아버지 박두진. 철쭉꽃이 필 때면, 철쭉꽃이 환하게 피어날 때면 더욱 못 견디게 아버지가 생각난다. 칠순이 넘으셔도 노송처럼 정정하여 철쭉꽃이 피는 철에 철쭉꽃을 보시려 아들을 앞세우고 관악산 서슬진 돌바위를 올라가셔서 철쭉나물 캐어다가 뜰 앞에 심으시고 철쭉꽃이 피는 것을 즐기셨기에 철쭉나물 캐어드신 흰 수염 아버지가 어제같이 산탈길을 걸어내려 오시기에 철쭉꽃이 피는 때면 철쭉꽃과 아버지가 한꺼번에 어린다. 물에 젖은 둥근 달, 달이 솟아 오르면 흰 옷을 입으셨던 아버지가 그립다. 달 있는 천변길을 늦게 돌아오노라면 두진이냐? 저 험한 치서 커다랗게 불러주시던 하얗게 입으셨던 어릴 때의 아버지. 4월은 가신다. 아, 철쭉꽃도 흰달도 솟아있는데 손수 캐다 심어놓으신 철쭉꽃은 피는데 어디 가셨나? 큰 기침을 하시며 흰 옷을 입으시고 어디 가셨나?